아, 아니 좀 쪽팔린 얘기긴 한데 제가 어렸을 때 사고를 좀 많이 치고 다녔어요. 아, 뭐 세상에 내 편은 없는 것 같고 늘 화가 많이 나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자주 가던 상점이 털린 거예요. 아, 근데 경찰들이 저를 잡아다가 뭐 묻지도 들어보지도 않고 제가 범인이라는데 아, 주변에 씨씨티비도 없고 진짜 미치겠더라고요. 와, 나 진짜 깜빵 가는 건가? 싶었는데 갑자기 또 진범 잡았다고 저보고 집에 가라는 거예요. 이게 나중에 알게 된 건데 거기 지구대 대장님이 혼자 처음부터 수사를 다시 하셨던 거죠. 아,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가서 물었죠. 왜 날 도와줬냐고. 그랬더니 뭘 하셨는지 아세요? 네 눈으로 말했잖아, 도와달라고. 아, 아니 그때 그분이 얼마나 멋져 보이든지. 그때 결심했어요. 경찰이 돼야지. 그래서 억울한 사람 없게 꼭 진범 잡는 경찰이 되자.